안녕하세요. 노다지 경매입니다. 전라남도 고흥군 도양읍 소재지 녹동항 근처에 위치하고 있는 건축 가능한 대지 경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광주지방법원 순천지원에서 입찰을 진행하는 경매 물건이고요. 소재지 주소는 전남 고흥군 도양읍 봉암리 이천백칠십칠 번지와 이천백칠십육 번지 두 필지입니다. 지목은 대지이고요. 어, 대지 면적 백육십육 평입니다. 토지 전부 매각 물건이고요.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입니다. 일 차 입찰 기일이고요. 최저 매각 가격은 일억 삼천육백칠십구만 육천 원입니다. 평당 계산해보면 평당 팔십이만 오천 원에 나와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위성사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물건지 남측으로 소록도가 위치하고 있고요. 녹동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녹동항 인근에 필지가 어, 두 필지입니다. 두 필지 모두 지목은 대지입니다. 이천백칠십칠 번지와 바로 우측에 이천백칠십육 번지 두 필지 어, 경매 물건입니다. 대지 백육십육 평이고요. 감정가 일억 삼천육백칠십구만 육천 원입니다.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어, 순천지원에서 입찰을 진행하는 경매 물건입니다. 어, 필지는 두 필지이고요. 어, 지적도상 도로와 현황 도로가 잡혀 있기 때문에 누구나 건축 가능하고요. 도양읍 소재지 어, 중심 안에 있는 토지입니다. 녹동항하고요. 가깝고요. 바로 물건지 남측으로 어, 소록도가 위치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지목은 대지지만 현재 밭으로 경작 중이고요. 어, 두 필지 토지 면적이 백육십육 평입니다. 그래서 어, 집터로도 괜찮은 그런 면적이고요. 이쪽 방향이 남쪽 방향이고요. 지금 현재 어, 토지 북측과 서측에 어, 이렇게 포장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어, 지대는 도로와 비슷해 보입니다. 면적이 백육십육 평이기 때문에 어, 집터로도 괜찮은 그런 토지입니다.
도양읍 소재지 어, 중심부 안에 있기 때문에 어, 차량 접근성도 좋고요. 어, 투자 목적으로도 적합한 그런 물건입니다. 물건지에서 어, 고흥군청까지 직선거리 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물건지에서 바다, 바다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광주시청 기준 물건지까지 칠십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어, 시간상으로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전남 고흥군 도양읍 봉암리 이천백칠십칠 번지와 이천백칠십육 번지 두 필지, 어, 대지 물건이고요. 건축 가능한 경매 물건입니다. 감사합니다.